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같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어, 이 아담이 에, 아들 그 가인과 아벨을 낳았지만 가인과 아벨이 다 죽은 건 안 가지 않았죠. 쫓아내서 어, 이제 없어지, 없어지고 이 아담의 족보가 이제 다시 새, 새로 시작이 에, 되는 겁니다. 아, 이제 오 장에도 또 나오는데 에, 이 셋이라고 하는 뜻은 대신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대신 주셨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에, 아담과 아벨이 죽은 다음에 이 셋을 어, 이제 주셨는데 이 셋만 이제 아담의 족보에 올라가 있지 가인은 족보에 올라가지를 않았습니다. 어, 이 가인 족보는 따로 있고, 그러니까 그 창세기 오 장에 보면은 거기 그 아담의 족보가 나옵니다. 아담이 셋을 낳고 셋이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가 게이난을 낳고 게이난이 마할랄을 낳고 마할랄이 야렛을 낳고 야렛이 에녹을 낳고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가 라멕을 낳고 라멕이 노아를 낳고, 이렇게 그 노아 아담의 족보가 나오는데 가인은 빠졌어요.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애기를 낳아도 호적에 올라가는 사람만 아, 자식이지 상속권이 있지, 에, 호적에 안 올라가면 상속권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그 호적에 올라간다고 하는 게 굉장히 이제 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어, 있는 것처럼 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는 게 그렇게 이제 귀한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된 사람은 불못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생을 한다고 그렇게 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이 호적에 올라가는 건 마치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아들 둘, 그 아벨, 아, 아벨, 아벨은 맞아 죽고 가인은 내쫓아서 어, 두 아들 둘이 다 아직 없어졌는데 하나님이 가인, 아담을 불쌍히 보시고 이 셋을 주셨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셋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아담이 아들을 둘을 잃고 어, 정말 그 공허할 때 하나님이 셋을 주셨기 때문에 에, 이제 하나님 앞에 더 감사를 드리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아무리 고난을 당해도 이 고난이 더 복이 된다, 이렇게 믿고 사는 게 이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된다, 이제 그렇게 에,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우린 이 일이 더 좋은 일이 온다, 이제 그렇게 믿고 사는 거죠.
어, 이제 고난이 왔을 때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어, 그 고난 때문에 낙심하고 처지고 심지어 자살하는 사람까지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고난이, 에, 더, 이, 더 좋은 결과가 올 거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이 고난을 극복하고 승리하게, 에, 되는 것입니다. 어, 그 우리가 범죄했을 때에, 에, 아주 끝장난 게 아니고 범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범죄해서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다. 아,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 값도 없이 의인이 돼가지고 하늘나라에 당당하게 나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범죄했다고 해서 그냥 끝장, 끝이 난 게 아니고 범죄해도 하나님이 다시 이 구원받을 길을 열어, 어, 놓으신 것처럼 우리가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 더 좋은, 어, 이제 결과를 가져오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현재가 아무리 어려워도 이 일이 지나면은 더 좋은 내일이 올 거다. 이런 믿음으로 사는 게 이제 신앙생활이에요. 어, 그래서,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고난을, 어, 더 좋은 결과가 온다고 믿기 때문에 그걸 잘 극복할 수가, 어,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은 시험을 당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시험이라고 하는 거. 그 로마서 오 장에서도 이제 환난은 인내, 인내는 연단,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담이 비록 아들 둘을 다 한꺼번에 잃었지만은 이 셋을 대신 주시는 바람에 이제 그 아담에게 그 위로가 됐다. 이제 그런 뜻이에요. 셋이란 뜻이 바로 대신 주셨다고 하는 이제 그런 뜻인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어, 또 섭리하시는 그런 하나님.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봄이, 봄이 오고 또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가고 오고 하는 거. 이게 뭔가 하면 하나님이 천지창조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고 이렇게 천지창조를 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다. 관리하시는 분이다. 이제 그런 뜻이죠. 어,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마치 부모가 자식에게 뭘 주기를 좋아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실 뿐 아니라 이 주의 종들에게 축복권을 주셔가지고 주의 종들이 축복하는 대로 복을 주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그 제사장들에게 축복권을 주셔서 제사장들이 축복하는 대로 내가 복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처럼 이렇게 주의 종들에게 축복권을 주신 것이죠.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에 보면은 그 멜기세덱이라는 그 제사장이 있었는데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이제 그 복을 어, 받게 됐는데, 에, 이제 그뿐 아니라 여러 곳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그, 어, 축복권을 주셔서 축복을 하게끔. 그러니까 예배 끝나고 마지막 그 축도라고 하는 게 축복기도의 준말이에요. 축도, 축복기도 준말인데, 그래서 그 축도가 그렇게, 에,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받는 사람도 그렇고, 어, 이제 하는 사람도 그렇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축복하면 반드시 복을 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런 믿음으로 축복을 하고 그런 믿음으로 축복을 받는 것이 이제, 에, 귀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었다. 자기 형상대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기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우리 속에 있다. 아, 이제 디엔에이 핵이죠. 아, 그래서 우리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부모의, 부모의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식을 버릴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린 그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은 거기 그 탕자가 아버지를 집을 떠나서 멀리 가서 다 떨어먹고, 이제는 난 감히 이제 아버, 아버지라고 못하고 아들이라고 못하고 품꾼이라고 써달라고 하겠다. 그리고 돌아갔는데 그 아버지는 죽었던 아들이 돌아왔다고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베풀고, 어, 그렇게 환영을, 어, 했습니다. 이게 이제 아버지 마음이죠. 이처럼, 어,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범죄했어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범죄하면 반드시 죽는다. 어, 그렇게 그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시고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쫓아냈어요. 거기서 에덴도 쫓아냈지만, 그러나 범죄하자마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웠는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여인의 후손이 와서 마귀 머리를 부실 것, 부실 것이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는 그 가죽옷을 입혔어요. 가죽옷. 그 가죽옷을 입혀가지고 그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그 가죽옷도 예수를 가리키는 거고 여인의 후손도 예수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예수님에 관해서 한 사백오십 군데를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한 곳도 안 틀리고 그대로 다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가문이 유다지파로 오신다. 예수님이 오시는 장소는 베들레헴이라고 오신다. 그게 다 이제 그렇게 전부 다 성경에 기록이 됐는데, 그 약속한 대로 이제 든 거죠. 그러니까 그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나신다고 그러는데 그때 마리아는, 만삭한 마리아는 어, 저 나사렛 동네 살고 있었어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수백 리 길입니다. 이게 지금처럼 뭐 자동차 타고 다니는 거 아니고 어, 걸어가야 되는데 이 만삭한 여자가 거기까지 간다는 건 이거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그 로마 황제가, 로마 황제는 그때 그 이스라엘 나라를 전부 다 지배할 때니까 호적을 해라 영을 내렸는데 호적을 하면 본적질 가야 되는 겁니다. 그 며칠 날까지 호적하라고 그러는데 안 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마리아가 할 수 없이 이제 그 날짜가 있으니까 갔는데 그날 저녁에 거기서 아기를 낳은 거잖아요. 그러니 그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 총독, 로마 총독이 황제가 그 영을 내렸는데 그 어떻게 그 아기 날 날짜를 딱 봐가지고 예정일을 알고 얘기한 것처럼, 그렇지만 그런 게 다 하나님이 이제 섭리하시는 거죠, 진짜로. 그러니까 그 날짜, 날짜에 아기의 날, 날 수 있게끔, 베들레헴 같은 날 수 있게끔 하느라고 그 타임을 딱 맞춰가지고 그 로마 황제가 호적하라고 그래서 난 거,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정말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이제 오묘합니까? 그러니까 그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아기가 베들레헴에 탄생한다고 약속했는데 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몇백 리밖에 살고 있었으니까. 더군다나 만삭한 여자가 뭐 다닐 수 없고 그런데 안 가면 또 안 되니까, 그래서 가는 날, 가는 날 거기서 아기를 낳아가지고 그 베들레헴에서 낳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이룬 거죠. 그리고 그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그 예수가 또 애굽으로 피난을 간다고 약속이 되어 있어요. 애굽으로 불러낸다고. 근데 뭐하러 남의 나라를 거길 그걸 걸어, 그때는 걸어 다닐 때인데 남의 나라에 뭐하러 가냐고요. 그냥 자기 집으로 와야지. 그런데 집으로 오면 또 호세아 그 십일 장 일 절의 예언의 말씀이 안 틀리는 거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애굽으로 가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요. 이 동방박사가 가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니까 그 돈 가지고 와서 피난 생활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이, 성경이 이게 하나님 말씀이 이제 아니라고 할 수가 없는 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창조도 하시지만 그걸 섭리하시는 그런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아, 이제 알 수가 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담에게 이 셋을 주신 거, 이게 바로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그 은, 은총 중에 이제 은총이라고 할 수가 아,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 아담이 그 아들 둘을 잃고 공허할 때에 그렇게 아들 또 다른 아들을 주셔가지고 어, 이 아담이 이제 위로가 되고 어, 이제 다시 살맛을 느끼게 이제 하셨다, 이제 그런 뜻인데, 이런 것들이 다 바로 어, 이렇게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하나의 이제 그 메시지가 뭔가 하면은 어, 우리가 어, 혹시 범죄를 해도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더 좋은 걸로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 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영접하는 사람은 자녀되는 권세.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 주님으로 영접하는 사람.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분이 십자가 달려 죽으신 건 내 죄를 지고 죽으셨다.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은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 자녀되는 권세는 뭐냐? 갈라디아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자녀라고 하는 것은 유업을 이을 자를 말하는 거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예수를 영접하게 되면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특권을 주신다. 이제 그런 얘기죠. 어, 그래서 그 영접한다고 하는 거, 바로 예수님이 에, 내 죄를 다 지고 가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는 죄인이 아니고 의인 자격으로 하늘나라 간다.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이런 사람은 누구든지 하늘나라 상속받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에 보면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할 텐데 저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영생을 얻는다. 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 독생자를 주셨는데 그 예수를 믿으면 다 영생 얻는 거, 이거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호세아서 그 이 장 오 절로 구 절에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을 거 없다고 아이고 이 박한 음식 싫다고 막 불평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침만 되면은 해가, 해가 뜨기 전에 나가면은 만나가 내려오는데 아침마다 내려왔어요. 이게 사십 년 동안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까 광야 가서 그렇게 사십 년 동안 내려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이 감사는 고사하고 이 사람들이 아 이제는 이게 실증 난다고 아주 진절머리가 난다고 이거 먹는 게 말이지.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괘씸한 놈들 그래? 그래서 그냥 불법이 내려와가지고 막 물어가지고 죽어서 그냥 하루에 그 수백 명씩 막 죽게 됐어요. 그때 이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됐습니다. 우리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막 이제 그렇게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놋뱀을 장대에 달면은 그 독이 다 없어질 거다.
그래서 놋뱀을 달아놓고 저 놋뱀을 바라보면 불뱀 물린 독이 다 없어진다. 그걸 미친놈이라고 안 바라본 사람은 다 죽고, 그걸 믿고 모세 말을 믿고 바라본 사람은 독이 다 없어져서 살았어요. 이게 바로 이제 그 요한복음 그 삼 장 십사 절 얘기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할 텐데 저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는다. 그래서 그 놋뱀에 달린 뱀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달린, 달린 걸 믿는 사람, 그걸 믿고 바라보는 사람은 독이 다 없어지듯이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린 게 바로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 이렇게 믿기만 하면은 어, 그냥 그 사람 죄를 없는 걸로 봐주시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죄를 져서 다 죽을 수밖에 없지만은 그런 사람도 예수를 영접하기만 하면 예수님 나의 구주라고, 그분이 바로 내 죄를 지고 갔다고 이렇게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영생하시는 그 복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신 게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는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은 심판을 면제받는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하늘나라에 가면 책이 세 개가 나오는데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나쁜 것만 기록한 책이 있고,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좋은 것만 기록한 책이 있고, 생명책이 있는데 그대로 다 심판을 받는 거예요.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데 거기는 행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으로 범죄한 것도 다 드러나는데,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다 그랬어요. 부부간에도 미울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살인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 죄가 없는 사람 누가 있어요? 다 교도소만 가서 죄가 있는 게 아니고 교도소 안 갔어도 마음으로 남 미워한 거, 형제를 미워한 게 이게 살인죄인데 교인들끼리도 미워하면 살인죄란 말이에요. 그러니 죄가 없는 사람 누가 있어? 다 살인죄를 다진 거지. 이게 하늘나라 보면은 다 죄인입니다. 의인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죄를 다 지고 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뱀에 물려 독이 들어간 사람들이 그 놋뱀을 바라보면 독이 다 없어서 사는 것처럼 이렇게 아무리 우리가 죄가 많아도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렇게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받는 거죠. 그런데 그런 그 믿음의 결과, 믿음의 증거가 뭐냐? 내 죄를 다 가져가셨으면 기쁘게 살아야 돼? 근심하고 살아야 돼?
예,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해라. 그게 바로 그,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항상 기뻐하라. 십팔 절에는 범사에 감사하고 살아라. 이게 예수 믿는 증거라는 거예요. 증거. 기쁘고 살, 기쁘게 살고 감사하고 살아야지. 그 감사가 없이 사는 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이게 기쁘지 않은 것도 믿음이 아닌 거예요. 아니, 내 죄가 그 엄청난 죄를 예수님 다 가져가셨으면은 얼마나 기뻐 이거. 그럼 내가 의인이 돼서 하나님 나라 상속받게 되는데 이건 너무너무 기쁘잖아요. 이렇게 기쁘게 사는 게 신앙이고 범사에 감사하고 사는 게 신앙인데 이게 없는 사람은 그 믿음이 아닌 거죠. 예. <clears throat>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항상 기쁘게 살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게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예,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우리 죽어서만 천당 가는 게 아니고 살았을 때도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건강하게 살기를. 그 건강하게 사는 게 뭐예요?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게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안 오고 거기서부터 다 병이 오는 거거든, 이게 말이죠. 그런데 범사에 감사하고 사는 거, 항상 기쁘게 사는 사람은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몸도 죽어서만 천당 가는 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몸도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로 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항상 기쁘게 살고 어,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예수를 믿고 이 세상에도 행복하게 살아야 돼요. 이 빌립보서가 옥중서신인데 이 빌립보서의 기뻐하라는 말이 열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그 조그만 사장에. 예, 그리고 그 바울이 무슨 얘기를 했는가 하면 나는 가난한 데나 부한 데나 비천한 데나 존귀한 데나 어디서든지 행복하게 사는 비결, 자족하게 사는 비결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 왜? 예수를 모시고 사니까 그저 어디든지 기쁜 거예요. 어디든지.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죽어서만 천당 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사는 거, 건강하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아담이 셋을 얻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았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사는, 기쁘고 즐겁게 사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